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단타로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기 시리즈를 찍고 있잖아요. 이번에 네 번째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건데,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기대하신 기법 내용에 대한 영상이에요. 사실 제가 여러분들 어떤 기법을 어떠한 방식으로 설명드려야 많은 분들이 쉽게 좀 배우실 수 있을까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단타 기법은 뭐 추격 매수가 있고 상한가 종목 매수가 있고 상타 기법이 있고 신고가 돌파 매매가 있는데, 요 네 가지를 가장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 요 네 가지 기법 설명드려도 여러분들 결국 못 따라하실 거예요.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계속 강의를 하면은 제 유튜브는 깡통 차시는 분들을 양성하는 그런 유튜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안전한 방법으로 설명드리자 그러한 결론을 냈는데, 그래서 제 결론은 저는 스윙 안에 단타 있다, 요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고, 스윙 안에 단타 있다는 쉽게 설명드려 요런 내용이거든요. 다날 같은 종목을 예를 들면은 오늘 급등이 나왔죠. 십이월 칠일에 이 종목을 미리 알고 있다가 미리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는 거예요, 다날을. 그리고 오늘 요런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스윙으로 보고 있던 종목을 거래량이 터졌을 때 단타를 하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모든 단타 종목은 스윙 속에서 나와요. 스윙 종목은 중장기 투자 속에서 나오고요. 그게 주식의 기본입니다. 어쨌거나 이런 기법을 설명드릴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가 어려운 거예요. 단타가 어려운 이유는 스윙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스윙을 모르면 단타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많은 고민 끝에 최대한 안전한 방법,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을 제가 오늘부터 강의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떤 내용을 설명드릴 거냐면요. 제가 빠르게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요약하자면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에요. 저점 장기 이평선 밑에서 급등 후 밀리지 않는 종목, 그런 종목 중에 당연히 이슈가 있는 종목이어야 돼요. 이슈가 없이 급등한 종목이면 안 돼요. 일단 단타기 때문에 이슈가 들어온 종목을 봐야 되고, 급등이 나온 종목, 뭐 추격 매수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단타는 어쩔 수 없어요. 이슈가 실리고 급등이 나온 종목을 봐야 되는 거는 기정사실화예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렇다고 높게 떠있는 신고가 종목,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제가 차트를 하나 예를 들면은 요런 종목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날이라는 종목이 요 날에 십이월 사일에 급등이 나왔죠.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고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급등을 하고 올라온 거예요. 한마디로 저점이거든요. 월봉으로 봐도 높은 자리가 아니죠. 저점에서 급등이 나온 거죠. 근데 여러분들 보통 주식이 급등이 나오면은 매도세가 나와서 쭉쭉쭉 밀려야 되는 게 정석이에요. 밀리면서 뭐 N자 파동이 나오던지 아니면 밀리면서 죽어가든지 그러한 원리가 주식의 정석인데, 다날 같은 경우에는 급등 후에 밀리지 않고 있죠. 누가 봐도 밀리지 않고 있잖아요. 오히려 상승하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단타를 해볼 수 있는 건데, 이런 종목들을 그러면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단타하냐, 그게 관건이잖아요. 그거를 설명드리면은 해당 종목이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혹은 특정 저항선, 돌파 매매에서 시가 돌파 거래량이 터질 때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해당 종목이 특정 지지선을 형성을 할 거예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장기 이평선이 될 수 있고 사천오백 원 라인이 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시장이 좋으면은 요렇게 사천오백 원의 지지선을 설치할 수 있고, 시장이 조금 안 좋다, 테마에 돈이 안 몰린다 이러면 보수적으로 장기 이평선에 지지선을 설치할 수가 있죠. 한 중간쯤으로 볼게요. 어쨌거나 중간쯤으로 이렇게 특정 지지선을 설치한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 급등하고 주가가 밀리지 않은 시점에서 다날이란 종목은 십이월 육일부터 계속 지켜보시고 있어야 돼요. 단타를 하기 위해서 요 라인에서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 라인까지 빠진다고 아무 생각 없이 매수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단타를 할 거잖아요. 상황을 지켜보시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 매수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 자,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는 기준이 뭐냐? 그걸 도저히 모르겠다. 당연히 모르시겠죠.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주식이 보통 시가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왜냐면 시가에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모든 사람들이 아홉 시에 장이 열기만을 기다리기 때문에 시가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지는 게 보편적이에요. 대부분의 주식이 시가에 거래량이 터지고 아홉 시 반 정도가 넘어가면은 거래량이 죽기 시작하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시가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시가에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이 주식을 쭉쭉쭉 지켜보다가 저희가 설치한 지지라인, 지지라인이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지지라인까지 빠지진 않았어요. 지지라인까지 빠지진 않아가지고 매수하기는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 경험 쌓으시면서 천천히 수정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어쨌거나 저희가 설치한 지지라인까지 빠지면은 요 자리에서 아무 생각 없이 매수하라, 요 말이 절대 아니죠. 왜냐면은 지지라인에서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자, 그러면은 아직 매수 못하는 거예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돼요. 일단 지지라인까지 빠지고 반등하는 상태인데, 반등하는 거는 뭐 관계없어요. 거래량만 터져준다면은. 자, 여러분들 지지라인에서 반등하다가 거래량이 시가 이상으로 터져버렸네요. 시가에 가장 많이 주식의 이목이 집중되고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지는 시기인데, 열 시가 지났는데 거래량이 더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가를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은 여기가 여러분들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 여기서부터 우리들은 단타를 진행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가장 안전한 단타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저점 장기 이평선 밑에서 급등 후 밀리지 않는 종목, 그 와중에 이슈가 있는 종목, 요런 종목을 찾으신 다음에 요걸로 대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케이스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첫 번째 케이스를 설명드리고 있죠. 해당 종목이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자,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면은 어떡하나요? 그거는 너무 간단한 문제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 뭐 요런 아남전자 같은 종목처럼 급등 후 밀리지 않죠. 요것도 단타할 종목에 해당이 됐죠. 근데 누가 봐도 특정 지지선 여기죠. 여기서 뭐 거래량이 안 터져요. 요날부터 기다렸는데 요날에도 뭐 거래량이 안 터지고 다음날에도 안 터지고 다음날에도 안 터지고, 그러면은 그냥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단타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에 한 종목만 단타해도 큰 수익 낼 수 있어요. 확실한 종목 아니면은 절대 단타하지 마세요. 다날도 요날에 거래량이 안 터졌으면은 다음날까지 모니터링 대상이 되는 거예요. 하루 더 지켜보는 거고, 그날도 안 터졌으면 다음날 또 지켜보는 거고, 그런 식으로 준비된 종목을 단타를 하는 거예요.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안 터진다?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맞아요. 억지로 거래량도 없는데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 요 종목 중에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어떻게 단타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고 요런 종목들은 특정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도 시가 돌파 단타를 할 수 있는데, 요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것도 제가 차트로 설명을 해드릴게요.